한 근현대사 시험에 출제된 문제. 다음 중 의열투쟁을 전개한 인물이 아닌 사람은? 문제를 틀린 수험생들의 반응.
아니, 김지섭이 도대체 누구야? 에이, 듣보잡 때문에 하나 틀렸네. 아, 김지섭 짜증난다.
하지만 김지섭. 상주 공립보통학교에서 인재 육성의 꿈을 키우던 젊은이는 신학문을 익힐 수 있는 일본어를 공부하고 금산구 재판소의 통감부 서기로 임명된다. 하지만 1910년 강제적인 한일 병합이 일어난 후 김지섭은 독립투사의 길을 걷기로 결심한다. 의열단에서 투쟁 활동을 펼치던 그는 관동대학살에 분개하고 일제 만행을 심판하기 위해 일본으로 향한다. 그리고 일본 왕궁으로 던져진 폭탄 3개. 그것은 일제의 야욕을 향한 시대의 외침이었다. 폭탄은 모두 불발이었고 김지섭은 그 자리에서 체포된다. 그리고 의거 4년 만에 옥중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한다.
아니, 김지섭이 도대체 누구야? 에이, 듣보잡 때문에 하나 틀렸네. 아, 김지섭 짜증난다.
대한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친 열사에 대한 사람들의 말. 그리고 시험이 아니면 몰랐을 그들의 이름. 지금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우리의 영웅들. 중요하지 않은 이름은 없다.